견 스튜디오.
자, 회개하세요, 여러분들. 오늘 무슨 죄를 지으셨죠? 라고 무교가 말합니다. <clears throat>
아이쿠.
고백합니다. 금주한다 해놓고 아까 전에 술 깠어요.
안 될 놈이네요. 다음.
아이쿠.
전 착해서 없는걸요.
그게 네 죄였다. 다음.
아이쿠.
고해성사합니다. 아까 처음에 사쿠란보 부르실 때 가족들과 식사 중이었는데 스피커로 들었습니다.
부끄러운 줄 아십시오. 다음.
아이쿠.
영도 보낼 돈으로 늦게 일어나서 순살 바베큐 시켜 먹었어요.
잘했도다. 다음.
아이쿠.
오늘 자다 영도데이도 늦게 오고 자희님 애교 영상도 아직 못 보고 고해합니다.
이걸 보라고 해야 되는 거야? 아니면 보지 말라고 해야 되는 거야? 뭐 어떻게 해야 돼? 뭐야? 조회수야? 아니면 내 쫀심이야? 어씨. 보라.
회개합니다. 자희님은 귀엽고 젠타님 유튜브 켰습니다.
공이 하나 붙었구나. 괜찮다.
아이쿠.
고해성사합니다. 모니터가 세 개라 매지컬 짜희 다음으로 틀어놓을 새로운 애교 영상이 생겼습니다.
고해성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유유자자님 애교 영상을 일일 삼 일 봐야 하는데 못 봤습니다. 죄송합니다. 유유유.
애교 영상 없으면 못 사는 몸이세요, 여러분들?
나는 매지컬 차이자.
약간 이거 좀 약간 밈같이 느껴질 수 있겠는데 저 진짜 진지하게 궁금해서 여쭙는 거거든요? 전 아닌데 다들 그렇대요. 그지? 이게 보통이지? 그지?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? 아, 밈으로 받아들이겠도다. 진지해지지 않겠도다.
되게 진지하게 하루 삼 번 보고 있는 대 내가 이상한 거야.
병이도다. 그 마약성 진통제 맞다가 마약에 중독된 그런 느낌이도다. 안 된도다.
아이쿠.
베이스 연주 잘하는 영상 보냈는데 이건 제 아니죠?
어, 근데 되게 잘 치신다, 역시.
이놈이도다. 님들 우리 팬티 본 이유가 이놈이도나. 내가 살다 살다 어? 남의 그것도 아저씨의 삼각 핑크 도트 찍힌 반쭈를.
아이쿠.
애교 영상 음성 추출해서 알림음으로 해두긴 했어요.
근데 솔직히 애교 영상 나 잘하긴 했도다. 이해는 음, 하는데 이제 피할 수 없으면 즐기겠도다. 나 이거 하나 그려주면 좋겠도다. <laughs> 아, 방망이가 있구나. 여기까지는 몰랐도다.
아이쿠.
고해성사합니다. 아까 세 시에 알바 퇴근해서 영도를 놓쳐버렸습니다. 이제라도 인사합니다.
세 시에 알바 퇴근했으면 어쩔 수 없지 않을까요? 아니, 어쩔 수 없도다. 컨셉 지켜.
고해성사 합니다. 배그를 하면서 매지컬 를 들으면서 했습니다.
짜히.
매지컬.
짜히.
이거 직무유기도다. 배, 배, 배그는 그, 그, 사플이 되게 중요하도다.
아이쿠.
주님 죄송합니다. 버스에서 에어팟 연결 안 된 줄 알고 소리가 반이반 정도였는데 였는데 매지컬 짜히 틀어버리고 말았습니다. 죄송합니다.
거짓말하지 마! 거짓말하지 마, 진짜. 그게, 그렇게, 그, 그게, 아, 저기 뭐야, 사운드가 나오면 핸드폰 여기 나오는 소리 진동이 내 손에 다 울리더만. 거짓말하지 마. 막 시작되자마자 막 매지컬 짜이 이거 나오는 것도 아닌데.
고해성사합니다. 차 뺀다고 해놓고 치킨 삼 일 연속 먹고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
고해성사합니다. 내일 시험이라 공부하겠다고 공부거리 가져왔는데 안 봤습니다. 앞으로도 안 보려고 합니다.
음, 나이가 어떻게... 그 내가 알기로는 열여섯 살 뭐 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아니었던 것인가 하는 thinking이 드는데 스무 살인가 자네? 안 해도 됨. 음, 하지 말게. 남들이 안 해도 된다고 할 때 난 하지 말라고 선을 긋겠네. 하지 말게나.
아이크.
자다 깼는데 무슨 일이죠?
당신 오늘 코딩 제대로 하였는가?
아까 대문자 O랑 소문자 O랑 헷갈려서 코드 고장난 거 두 시간 걸려서 찾았는데 어떻게 아신 거죠? 이게 매지컬 짜희.
아이크.
근데 대체 메디컬 짜희가
뭐, 뭐 있어. 내 건 아니고 모르겠어. 그건, 그건 모르겠어. 진짜 모르겠어. 나는 모르. <laughs> 안 돼. 나 그 뭐야. 나 이거 고해성사하는 소녀로 예쁘장하게 저기 선조한 날조를 해주시오.
아이크.
진짜 고해성사합니다. 견다방 가입해놓고 눈팅만 하고 있습니다.
그건 나도 그러오. 수녀님도 회개하세요. 고해성사합니다. 모두 회개하시지요.
신부님 요새 로아가 너무 노잼이라 잘 안 들어갔더니 무기 이십 강을 원트에 갔습니다. 축하 안 해주시면 매지컬 짜히 기숙사 방송으로 내보내겠습니다.
상놈의 새끼 축하하네. 협박 아닌가?
아이크.
공포나 그런 건 면역이라 밥 먹으면서 보거나 하는데 짠맛은 아니라서 그 영상 나올 때 화면 돌렸습니다. 저는 회피했습니다.
회피했다는 거야? 해피했다는 거야?
아이크.
고해성사 합니다. 전구레드로 교체한다고 공구통 열었다가 아버지의 비상금을 발견하였고 어머니에게 들켰습니다. 아버지는 이십만 원을 잃으시고 저는 치킨을 얻었습니다.
줄을 잘 타시게.
아이크.
지지난주에 에스더의 기운 두 개를 먹었습니다.
샹! 밴해야겠다.
아이크.
아까 드라이브 다니다 너무 배고파서 배 안 고프다는 같이 간 형님에게 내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로컬 맛집이라고 데려갔습니다. 근데 거기 체인점이었습니다.
<laughs> 닉네임 또한 델리만주로군. 델리만주 먹고 싶군. 에스더 먹으신 분에게는 죄가 없습니다.
아이크.
돌을 던져라. 이거 왜 안 읽는 거야? 왜 안 읽지? 드라이브 갔다 와서 맨 매지컬 자희가 읽어주네.
드라이브 갔다 늦게 와서 매 매지컬 짜이가 무엇인지 너무 궁금해하는 걸. 제 닉네임은 이건데 사실 전 델리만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회개하겠습니다.
<laughs> 히, 배신감 들어.
호동동동.
어, 어, 좋네, 좋네. 어, 좋네, 좋네.
근데 자네 누가 칼 들고 협박하는 것 마냥 그림을 그렸군. 내 착각이겠지.
고해성사합니다. 저번에 친구들이랑 휴게소에선 알감자가 국룰이지 해놓고 저 혼자 롱닭꼬치 사먹었습니다.
뭐하는 자제분이신가?
팥붕어빵을 먹다가 지은 닉네임인데 전 슈크림파입니다. 회개는 딱히 안 할랍니다.
붕어빵도 먹고 싶다. 배고파. 아.
고해성사는 아니고 집 앞 붕어빵이 작년에 다섯 개 천 원이었는데 오늘 가니까 세 개 천 원 됐습니다. 개빡칩니다 지금.
그, 그거 내가 그 몇 번 봤는데 붕어빵 기계랑 그 자리는 그대로고 사람이 바뀌는 경우가 몇 번 있었다네. 그래가지고 대여하는 사람이 이제 자기 맘대로 가격을 바꾸는 거지. 그런 거 아니겠는가?
와, 세 개 천 원 싸다. 우린 세 개 이천 원인데.
세 개에 이천 원이고 세 개에 오천 원이어도 좋으니까 먹고 싶네. 아, 나 좀 먹고 싶어 나는. <laughs> 왜 안 팔아? 풍세권이 아닌 것 같아. 사실 잘 몰라. 밖을 안 나가거든. 우리 집 앞에 일 년 내내 파시는 분 있다고? 거기가 어디죠? 주소 좀. 아, 코 아파. 코 건조해서 아파. 코는 왜요? 수술이라도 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군. 아, 얼마 전에 코를 세웠더니 코가 아프군요. 짱친 따라갈 뻔. <laughs> 코에 립밤 바르라고? <laughs> 알겠네. <laughs> 아니야, 나 코 내 거야. 음, 내 거야. <laughs> 투표해주세요. 이 번? 아! 안녕하세요. 회기 끝. 아, 좀 전에 수녀님 계셨다고?
혹시 아까 오시면서 수녀님 봤어요? 진짜 막말만 하고 험담만 하고 분위기만 잡고 어우 진짜 이상한 사람이었어요.
이리 오라. 이리 오라. 그대의 죄를 그대가 아는가?
저는 분위기 잡는 하드코어한 게 좋더라고요. 아니 그런 뜻이에요.
아. 잘자. 너무 고맙고. 와, 애들 이거 너무 길어서 내가 혼자 읽을게. 견바 이번 주도 고생하셨어요. 사사히 좋은 주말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누나 잘 자요. 외출 갔다 와서 뭔가 짧은 느낌인데 푹 쉬고 월요일 날 봐요. 감사합니다. 오늘 방송도 고생 많았다고요. 감사합니다. 자려고 병나발 하는 중. 자랑이다. 누나 잘자 사랑해. 나도. 사장님 나빠요. 월급 왜 안 줘? 다음 주는 기대하지 말아요. 네. 짜이는 이쁜 척. 중국분이셔. 뭐? 오백알 오늘도 고생했고 항상 사랑하고 잘 자고 바이. 몰래 천원 반치. 짜이는 잘 자요. 좋은 꿈 안 꾸시면 꿈에 쳐들어갑니다. 꿈에 쳐들어가서 인사만 드리고 나올 거예요. 갈게요. 그만해요, 여러분들.
와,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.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